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 인근 항공사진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수욕장이 길게 뻗어 있고요. 이름은 두모 몽돌 해변 되겠습니다. 몽돌 느낌 오는데 근처에 초등학생도 아는 섬이 있습니다. 칠전도. 아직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거 거가대교예요. 이 상태 그대로 뒤돌아서 보시게 되면은 해변은 쭉 이어지게 되고요. 우리 경매 물건은 전형적인 어촌마을 안에 있습니다. 마을 바깥으로는 아직도 논밭이 많이 있고요. 가로지는 이 도로의 이름은 58번 지방도. 왕복 4차선으로 시골답지 않게 굉장히 커요. 거가대로. 이제 아시겠죠? 물건 주소지는 거제시 장목면 대금리 438번지 되겠습니다. road view로 보시게 되면은 이 집이에요. 스레트집 아니고 양옥집이네요. 개꿀. 딱 보셔도 해수욕장까지 엄청나게 가깝습니다. 12m. 장난 아닙니다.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살짝 물이 못 넘어오게 담장 같은 걸 쳐놨거든요. 무릎 안 좋으신 형님 누님들은 여기 넘어가는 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 물건이 개꿀인 게 뭐냐면은 확대해서 보시면 약간 계단 같은 걸 만들어 놔서 쉽게 해놨습니다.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제 생각에는 당연히 방 안에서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road view로 보는 경매 물건 앞에 전경 되겠습니다. 뭔가 철새인지 아무튼 새가 굉장히 많고요. 크레인 보니까는 고깃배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횟감이 넘쳐나는 동네인 것 같아요. 고양이가 아주 낮잠을 잘 자고 있네요. 사진상에 이쪽이 그나마 관광지로 개발된 곳이거든요. 2020년도 8월달 성수기 road view로 추정됩니다. 막 엄청나게 인파가 몰리는 곳은 아니고요. 그냥 가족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을 살짝 보시면은 펜션같이 생긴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이 먼저 발달된 이유는 일단 향 자체가 나쁘지 않고요. 결정적으로 해변이 살짝 더 크면서 뒤에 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경매 물건의 바다 쪽 향은 어떻게 되는데? 북동향 되겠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고요. 바다 조망 가능하잖아요. 건축물의 연면적은 28평이고요. 시멘트 벽돌 플러스 슬라브 지붕이에요. 조망이나 개방성이 좋은 곳은 슬라브 지붕, 국룰이죠. 이런 데는 경사지붕보다 낫습니다. 사용승인일은 1996년이에요. 25년 넘었습니다. 외벽은 딱 봐도 벽돌 플러스 페인트고요. 목재 및 샤시창 되겠습니다. 옛날 알루미늄 창 같습니다. 한 번도 손 안 보신 것 같아요. 요거 조금 아쉽다. 금액은 4천만원, 평당 140만원. 잘 안 보여서 밝게 제가 보정을 해봤거든요. 이쪽이 왼쪽 경계 부분으로 추정이 되고요. 여기는 누가 봐도 대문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공간은 상당히 좁고요. 이거는 현관문이고요. 이쪽은 남동쪽 되겠습니다. 여기 창문이 하나 있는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거의 뭐 햇볕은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문 앞에 바닥은 타일 마감, 마당은 시멘트 발라놨고요. 여기 야외 수도도 있고 담장은 시멘트 벽돌에 페인트 칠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간평생님이 올라가서 찍은 사진은 없고요. 밖에 나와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2단 옥상으로 돼 있어요. 이쪽에 물탱크 있는 공간은 거의 뭐 쓰기 어려울 것 같고요.
이쪽은 전망이랑 개방감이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경매물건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이쪽이 경계 부분으로 추정이 되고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창문이 두 개 있는데요. 북서쪽이에요. 자, 현재 이 경매 물건은 수도권에서 상당히 먼 편입니다. 420km 5시간 걸려요. 주변에 조선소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멀지 않은데요. 이분들은 하루 종일 바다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요. 부산도 마찬가지긴 한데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오실 수도 있다고 봐요. 1시간에서 막히면 2시간 정도 걸리고요. 거가대교 통행료가 좀 비싸요. 11,000원 맞죠? 앞으로 KTX가 생기게 되면은 수도권이라든지 내륙 사람들도 자주 올 수도 있겠지만은 서울역에서부터 3시간 걸려요. 뭐 이것저것 하면은 4시간이거든요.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몸은 좀 편하겠죠. 만약에 여기 가덕도 공항이 생긴다 그러면 대박이죠. 30분도 안 걸리거든요. 아마 활주로 방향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KTX보다는 가덕도 공항 수혜 지역 같습니다. 거제시청은 이쪽에 있거든요. 19km 25분 정도 걸려요. 삼성중공업이나 대우조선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20, 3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이쪽으로 도로가 생길 예정이거든요. 마산, 창원, 진해 쪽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이런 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 여기 사시는 분들은 안 그래도 교육 때문에 부산으로 이사가서 일로 출퇴근을 했었거든요. 야, 여기는 진짜 가까워요. 교육 때문에 많이들 밖으로 나가실 것 같습니다. 빨대 효과예요. 인구는 이쪽으로 쪽 빨릴 거고요. 대신에 관광지 땅값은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영상 초반 부분에 보셨던 해변입니다. 굉장히 길어요. 근처에 관광지가 좀 있는데요. 이거는 매미성이라고 하고요. 이 섬은 이수도라고 해요. 여기서 배 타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섬 둘레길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 전경이거든요. 스레트 집은 많이 보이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뭐 크게 부자 동네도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는 펜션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 보셨을 때 과연 뭐 여기 사람이 많이 올까? 제 생각에 이 섬은 컨텐츠라고 해야 되나? 컨셉으로 떴어요. 1박 3끼라고 해서 펜션 주인이나 어부행님들이 잡아오는 그날의 해산물로 오마카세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진수성찬이다. 그쵸? 전복죽, 가리비 맞나? 문어도 있는 것 같고요. 가격이 얼마지? 1인당 7만원에서 8만원 정도나 합니다. 세 끼마다 이 정도 나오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어쨌거나 이런 거는 다른 동네에서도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컨셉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1박 3끼. 아까 말씀드렸던 매미성 모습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거를 뭐 매미 플러스 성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였어요. 행님들 매미 생각나세요? 그때 태풍 피해를 많이 보셨나봐요. 이 A씨라는 분이 그 뒤로 작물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아, 이거 보니까는 저도 고라니랑 멧돼지 때문에 피해 많이 봤거든요. 고라니 성 한번 쌓아볼까? 농담이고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미가 왔었나봐요. 혹시 이 경매 물건도 태풍 피해 앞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나 여기 바로 앞에 방파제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쪽이 여기보다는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거가대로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도로 모양이랑 지붕 색깔만 봐도 그냥 전형적인 오래된 어촌마을이라고 추정이 되고요. 해변가 쪽으로는 그나마 조금 펜션 몇 개랑 근생 한두 개 정도 있습니다. 이 해변 북쪽에 비해서는 거의 뭐 개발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진짜 중요한 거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이건 나쁜 뜻으로 친 건 아니고요. 대기업 계열사로 추정되는 회사에서 2009년도에 땅을 매입을 했다고 해요. 구글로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 대기업 회장님도 사셨다고 합니다. 지도상으로 몽돌 해수욕장 같은 거 보이거든요. 리조트를 만들 계획인 것 같은데 언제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아무튼 호재인 것 같아요. 바로 road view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거가대교고요. 거제시청 인근 번화가예요. 삼성중공업 어마어마하죠. 요거는 대우조선입니다. 장난 아니에요. 거가대로에서 나오자마자 모습입니다. 마을은 이쪽 쭉 가시다 보면은 마을 주차장인 것 같거든요. 아까 경매 물건 앞에 주차할 공간이 없었어요. 여기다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걸어오시면 됩니다. 멀지 않아요. 바로 옆에 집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이 건축물은 현재는 리모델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카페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현장 답사 가시면은 구경 한번 해보세요. 우리 경매 물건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영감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왼쪽으로 꺾자마자 바로 우리 경매 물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딱 보셔도 현재는 거의 다 주택이에요. 아까 보셨던 주차장 위치 가깝죠. 우리 경매 물건의 땅은 대지의 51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 되겠습니다. 뭐야? 뭐 좀 더 주는 거 아니야? 용적률은 플러스 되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100%. 건폐율은 20% 플러스가 돼서 60%. 나쁘지 않지만은 살짝 좀 아쉬워요. 높이는 4층까지 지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지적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모습이거든요. 땅 모양은 못생겼다기보다는 살짝 조금 아쉬운 수준. 그죠? 금액은 1억 6천만 원, 평당 315만 원 되겠습니다. 바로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분석을 해보면요. 올해 평당 340만 원. 바다 바로 앞에 있는 땅들이거든요. 평당 250만 원. 인근에 경매도 있었어요. 평당 200만 원. 근데 요거는 와꾸가 좀 컸어요. 규모가 작은 거를 감안했을 때 지금 현재 감정평가 금액은 나쁜 수준 아닙니다. 사건 번호는 1236-1, 입찰일은 5월 20일, 최저가 금액 2억. 현재 소유자 외에 전입되신 분 없는 것 같고요. 인수되는 권리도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